첫째로 일관된 규칙과 훈련이 중요합니다. 포메라니안은 지능이 뛰어나지만 고집 센 성격 때문에 훈련이 필요합니다. 매일 짧은 시간 동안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 명령어를 익히고 행동을 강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긍정적인 강화를 사용하세요. 포메라니안은 칭찬과 보상을 통해 학습하는데 음성으로 칭찬하고 간식이나 장난감을 통해 보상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와 보상을 통해 더 빨리 훈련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로 불필요한 동작에는 반응하지 마세요. 고집 센 포메라니안은 주의를 끌기 위해 고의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반응하면 오히려 그 행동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동작에는 무시하고 원하는 행동을 보여줄 때에만 칭찬과 보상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꾸준함과 인내심을 갖고 훈련을 이어나가세요. 포메라니안은 학습이 빠르지만 일반적으로 고집 센 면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훈련을 이어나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